팀 집합 장소 해당 코트 번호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신대가 여섯 시 심판이 어둔이가 보게 되어 있는데 신대가 지금 심판을 보느라고 이게 심판 보고 급하, 급하게 경기 나가야 되잖아. 신대가 여기 심판이라 놓고 오늘 지금 여기 심판을 본다고.
왜냐면 어든니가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 신대가 3점을 따고 들어가기 때문에 심판을 보셔야 돼 또. 왜냐면 3점 따고 들어간 팀 심판이에요.
아 그래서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.
예, 지금 보고 또, 또 들- 들어가면 된다고 신대 바로.
아 그래 심판 보고 바로.
아 여기 다른 두 사람만 들어가지 여기 세 사람 있잖아요. 아이 나무 있잖아요.
이 시합 출전하시는 선수들은 팀 집합 장소 해당 코트 번호 앞으로 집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시합 1차 경기요. 팀 집합 장소에 오셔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